먼저 업템포입니다. 김현준, 김창현, 김상훈, 한준호, 방덕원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역시나 지난 경기와 동일한 스타팅 파이브를 들고 나왔고요. 특히나 이 방덕
선발 라인업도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정환조, 장민욱, 이유한, 한준혁, 전상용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아울스 자, 업템포 입장에서는 밑선이 튼튼하기 때문에 그 밑선을 활용해야 돼요.
어, 빨라요. 방덕원에게 방덕원의 레이업! 득점 성공한 업템포.
그렇죠. 네, 방덕원 선수를 활용해야 된다고 마...
방덕원 쏘지 않고 사십오 도 쐈습니다. 그리고 들어갑니다. 쓰리 포인트.
자, 지금은 방덕원 선수를 의식했기 때문에 박...
방덕원에게 빙글 돌아섰고요. 그리고 득점까지.
어, 지금은 일단은 아울스 입장에서는 자, 지금 방덕원 없거든요. 빠르게 가봐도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여기서 fadeaway 득점 성공 해봤습니다.
자,
방덕원으로부터 시작되고 있는 업템포의 공격, 그리고 그대로 레이업까지 좋은 연기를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더 김상훈 페인트 존 안쪽에서 그대로 싹 구해 들어갑니다.
자, 지금은 약간의 밸런스가 무너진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끝까지 집중력 있게 잘 마무리를 했었습니다.
강한 압박이 있습니다. 밀고 들어가면서 동료를 받고요. 그대로 쐈습니다. 들어갑니다.
아, 지금 한준혁 선수가 완벽하게 two-man 플레이를 만들어 가면서 동료 리바운드가 상대에게 넘어갔거든요.
네, 이번에 오픈 찬스입니다. 그리고 들어갑니다.
아, 이러면 아울스 입장에서는 상당히 아쉽죠. 사실 박스 안쪽에 세 명의
여유롭게 방덕원에게 handoff 이후에 쓰리 포인트까지 그리고 들어갑니다.
자, 지금은 의도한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백보드를 맞고 석점이 좀 들어갔거든요. 하지만 방배 걸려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파울을 유도해야죠. 자, 가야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쐈습니다. 이 점 들어갔습니다.
아, 지금은 삼 초를 완벽하게 활용하면서 아울스가 귀중한 득점.
페인트 존 안쪽까지 접근했다가 다시 drive and kick 밀고 들어가면서 레이업! 그리고 한준혁
아, 지금은 한준혁 선수가
바로 반대편 코너 쐈습니다.
하지만 이건 들어가더라도 인정이 되지 않죠.
네, 그렇습니다. 쏘기 전에 이미 버저비터가 울렸습니다.
그렇죠. 버저가 울리게 되면서 영 점 이 초가 일단 다 떨어졌어요.
네, 일 쿼터 십사 대 십칠로 업템포가 석점 리드를 가져가면서 종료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죠.
한준혁! 하지만 이번에도 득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그리고 한준혁의 커버까지. 이 선수 방금 슈팅을 하고 다시 수비까지 합니다.
그렇습니다. 막 보면서 가야 되는데 아, 지금 양팀 턴오버가 너무 많아요.
스틸 성공합니다. 빨라요. 그리고 레이업!
네, 이번에는 완벽하게 조용준 선수가 찬스 살.
속공 시도. 줄 곳을 찾습니다. 방덕원에게 방덕원 그대로 레이업! 다시 한번 리바운드 이후에 득점까지.
자, 지금은 또 방덕원 선수가 골밑에서 공.
뒤쪽으로 빼줍니다. 오른쪽 코너 그대로 링 맞고 튕겨나온 공 방덕원의 리바운드. 레이업까지 득점 성공합니다.
아, 방덕원 선수 정말 농구 쉽게.
Handoff 쏘지 않고 이제 쏩니다. 그리고 들어갑니다. 쓰리 포인트.
자, 업템포 입장에서는 그래도 외곽포가 이렇게 가동되기 시작하면은 방덕원 선수도 더 잘 노리는 플레이였죠.
그렇습니다.
앞서 코너에서 또 잘 빼줬고 이 비어있는 찬스 완벽하게 마무리를 잘 지었습니다.
네. 그리고 코너에서 그대로 쐈던 공이 오 초 남았습니다. 사 초 이제 쏩니다. 그리고 들어갑니다.
아, 지금도 한준혁 선수가 완벽한 찬스 메이킹을 해주면서 오른쪽에 완...
정말 깔끔하게 감기면서 들어갔습니다.
네, 하지만 곧바로 또 석점에는 석점으로 응수를 했던 아울스죠.
그렇죠. 아, 지금은 장민욱의 득점.
역시 두 선출이 만들어낸 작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반대편 동료를 봤습니다만 끊어내고 속공 시도하고 있는 업템포 빠릅니다. 그리고 득점까지 속공에 성공한 업템포.
자, 조용준 선수가 이 찬스 놓칠 점수를 좁힌 채 이 쿼터를 마무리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대로 쐈습니다. 이번에 들어갑니다. 쓰리 포인트 성공시키는 장민욱.
아, 아울스의 장명 선수가
다시 drive and kick 사십오 도 쏘지 않고 이제 쏩니다. 그리고 들어갑니다. 야, 이 초를 남기고 쐈던 쓰리 포인트.
아, 이
다시 drive and kick 사십오 도 쏘지 않고 이제 쏩니다. 그리고 들어갑니다. 야, 이 초를 남기고 쐈던 쓰리 포인트.
아, 이거 들어가면은 아울스 입장에서는 많이 아쉽죠. 하지만 아직 시간 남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일 초 그대로 쐈고요. 링 맞고 나옵니다. 이제 이 쿼터가 종료됐습니다.
네, 정한조 선수가 지금은 무너지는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든 일단 야투를 시도하긴 했는데 좀 많이 어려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십오 대 삼십육, 업템포가 십일 점 차이를 만들어내면서 이 쿼터가 종료가 됐습니다. 아, 그리고 이 쓰리 포인트 몇 초 남지 않은 시점이었거든요. Shot clock이.
그렇죠. 사실 이 방덕원 선수가 해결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방덕원 선수가 조용준 선수에게 내주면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치열했던 아울스와 업템포의 맞대결. 이제 이 쿼터가 종료됐고요. 아, 정말 치열했습니다.
그렇죠.
페인트 존 안쪽까지 밀고 들어갔다가 사십오 도 동료에게 쐈습니다. 들어갑니다.
아, 지금은 완벽하게 페이크 위로 상대의 템포를 뺏으면서
오늘 아, 지금 쓰리 포인트가 이번에도 깔끔하게 들어갔습니다. 한 차례 feinting 이후에 득점까지 성공한 김창현.
자, 여기서 완벽하게 한준혁 선수의 타이밍을 뺏으면서 사십오 도에서 본인의 자리를 잘 만들어갔던 아, 지금 놓쳤어요.
아하, 공을 놓쳤어요. 그리고 속공 시도 아울스. 여기서 레이업까지 성공시킵니다.
네, 지금은 약간은 한 박자 늦게 올려놓으면서 상대의
노승준 paint zone 안쪽까지 골 밑에서 득점 성공합니다.
아, 지금은 어, 본인의 힘으로 완전히 밀고.
갑니다. 장민욱 다시 한준혁에게 경쾌한 몸놀림 이후에 들어갑니다.
자, 그래도 역시 에이스는 에이스. 한준혁 선수가 본인의 역할을 다.
노승준 바운드 패스 이후에 골 밑에서 다시 미드레인지 들어갑니다.
아, 지금 업템포가 계속 의도적으로 좀 바깥쪽에서의 공격을 시도하고 있는데 그 야.
습니다.
네, 지금 이호환 선수는 스크린을 걸어주려 했는데 패스 받을 준비가 안 돼 있었어요.
네, 한준혁의 미드레인지 들어갑니다.
와, 지금은 한준혁 선수의 이 포물선이 정말 아... 자, 시간 봐야 돼요.
오 초 남았어요. 김창현 그리고 이제 쐈습니다. 링 맞고 튕겨나온 공 다시 한번 더 리바운드. 득점 성공 노승준입니다.
아, 지금은 정완조 선수가 완벽하게 노승준 선수에게.
왼쪽 사십오 도 그대로 쏩니다. 들어갑니다.
자, 그래도 이거 하나 들어가면은 모릅니다.
쓰리 포인트.
이렇게 돼.
강덕원 몸으로 밀어붙입니다. 그리고 득점.
아, 저 불도저를 어떻게 막습니까?
그렇습니다. 이후에 바운드 패스까지 반대편 코너를 봤습니다. 미드레인지의 fadeaway 들어갑니다.
아, 지금 업템포 입장에서는 운도 조금은 따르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아, 저 공이 빠르게 실점 이후에 넘어오는 게 중요했고 사실 이 공이 안 들어갈 수도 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무빙 점퍼였는데 이게 림에 두 번, 세 번 맞고 떨어지면
아, 이번엔 백보드 맞고 튕겨나옵니다.
빠르게 가야죠.
그렇습니다. 일 초 이내 그대로 던져봤고요.
어우, 지금은 들어갈 뻔하긴 했습니다만 아, 아울스 선수들도 힘이 좀 많이 빠진 것 같은 삼 쿼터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삼 쿼터가 종료됐습니다. 삼십육 대 오십일 업템포가 계속해서 리드를 유지하면서 삼 쿼터가 마무리됩니다. 나오는 거 리바운드 따내고 있는 아울스 handoff 이후에 코너에서 쏩니다.
그렇죠. 적극적으로 가야 돼요.
들어갔어요.
자, 이렇게 되면 사 쿼터 초반 공격 분위기 상당히 좋게 시작.
Handoff 이후에 아, 석점 시도.
자, 그래도 끝까지 수비가 따라가면서 컨테스트를 시도해 봤는데 아, 이거는 한준혁 선수의 이 석점 감각을 칭찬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한준혁 선수가 정말 스피드 그리고 내 외곽을 가리지 않는 야투율을 보유하면서 아울스가 그래도 왜
맞습니다. 다시 한번 더 한준혁.
아, 지금 한준혁 페이크로 몇 명을 속이나요?
네, 오픈 찬스에서 쐈고요. 들어갑니다.
아, 한 번이 안 되면 두 번 도전하고 있는 아울스의 삼 점 외곽이 터지고 있... 자, 여기서 한준혁 선수가 수비 다 끌어놓고 외곽 비워줬고요. 이렇기 때문에 오른, 오른쪽 오십, 사십오 도가 완벽하게 비어있을 수밖에 없었죠.
그렇습니다.
사실 오픈 찬스긴 합니다만 이 프로 선수들이 아닌 이 아마추어 선수들이 이 오픈에 대한 이 부담감.
페인트 존 밑에서 그대로 득점 성공! 노승준입니다.
아, 역시 노승준 노련합니다.
한준혁 선수가 얼굴 쪽을 부여잡고 있는데요.
그렇죠.
아, 공을 네, 들어올리는 과정에서 팔꿈치에 부딪혔네요.
지금은 그렇습니다. 지금은 고의적으로 그런 거는 아니겠어서 시간을 천천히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노승준 사 초 남기고 골밑 밑에서 슈팅 시도해봤고요. 다시 한 번 더.
어우, 일단은 나왔습니다.
어, 네.
공은. 아, 지금도 호흡이 안 맞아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다시 끊어냈고요. 쓰리 포인트 들어갑니다.
와, 이거는 정말 상대에게 넘어가는 공격 찬스를 본인 업템포 입장에서는 이거 시간 shot clock 다 쓰면서 마지막 공격 시도해도 됩니다.
그렇습니다. 방덕원 골 밑에서 여유롭게 넣고 있습니다.
아, 지금은 골 밑에서 방덕원 선수가 공 잡으면 더블 팀.
그래서 나옵니다. 그리고 쏩니다. 링 맞고 튕겨나온 공 이어지는 업템포의 속공 시도 들어갑니다.
아, 이렇게 되면은 완벽하게 업템포가, 자, 다시 한번 업템포에 이제 공격이 됐고 업템포 입장에서는 아, 방덕원 선수 활용해야죠.
아, 방덕원 이번에 득점 성공.
네, 전상용 선수가 혼자서 막기에는 역부족이.
오 초 남은 상황에서 쐈습니다만 링 맞고 튕겨나왔고요. 오, 이게 오히려 네, 아 이게 오히려 상대에게 가면서 득점을 만들어냈었습니다.
아, 이걸 잡았어요.
업템포.
사실 정완조 선수 입장에서는 본인이 할 수 있는 최선의 플레이를 한 거거든요.
그렇죠.
지금 안도영 선수를 맞춰서 내보내려고 했던 거란 말이죠. 자, 여기서 리바운드 밸런스가 무너지니까 상대 맞춰서 내보내야지 했는데 아, 이걸 또 잡아버렸어요.
안도영 선수에게 향했고 안도영이 아, 지금 상대편에게 두 개가량 남아있는 사 쿼터 페인트 존 밑에서 골밑슛 들어갑니다.
네, 본인들의 스텝 가져가면서 그래도 여유 있게 상대. 네, 아울스 선수들도 공격 의사를 내비치지 않죠.
아울스와 업템포의 치열했던 맞대결 스코어 오십 대 육십구, 육십구 대 오십으로 업템포가 결승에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서.